안녕하세요, 김유미입니다. 미 경기 침체 우려로 미 증시가 급락하면서 국내 증시도 큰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가 이천육백 선 밑으로 급락했는데 미국발 경기 침체 우려가 공존하고 있는 만큼 당분간 지수 흐름은 지지부진할 수 있겠는데요. 이 셀트리온 또한 종목 내 악재는 없지만 미국발 하락 영향을 받음과 동시에 외국인 투자자들의 매도세도 하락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셀트리온은 자가 면역질환 치료제 사업을 필두로 해외 공략에 속도를 내고 있는데요. 지금도 셀트리온은 이탈리아에서 자가 면역 질환 치료제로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또한 미국에서도 이 자가 면역 질환 치료제 성과도 주목되고 있는데 지난 삼월 미국에서 짐펜트라 신약을 출시한 후 미국 보험업계 상위 십 대 기업에 속하는 시그나 헬스케어를 비롯해 총 이십육 개 업체의 등재를 마쳤는데요. 그만큼 제약바이오 섹터 또한 가격 상승에는 이 미국발 영향이 제일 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도 미래에도 미국의 상황을 잘 파악하고 있어야 합니다. 미국은 현재 팔십 퍼센트 이상을 수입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모든 면에서 강대국인 미국이 의약품 하나 생산하지 못해서 이 수입에 의존하고 있을까요? 이유는 바로 대형 제약사들이 자신만의 이익만 생각하고 이 돈이 되는 약만 개발하고 생산하기 때문에 수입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더 쉽게 말씀드리면 감기약, 두통약 등 우리가 손쉽게 구할 수 있고 복용할 수 있는 약, 일명 제네릭 의약품은 돈이 되지 않으니 개발하거나 생산하지 않겠다는 게 미국 제약회사들의 기업 방향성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미국 제약회사의 행보로 인해 중국과 인도 이 두 나라에서 제조한 의약품을 수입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상황에서 문제가 발생됐는데요. 바로 공화당과 민주당 이 두 곳 모두 중국을 싫어한다는 거죠. 현재 중국을 끊어내기 위해 이 두 후보 모두 대선 공약에 중국 수입, 수출에 대한 관세를 올린다고 하지만 이 아시다시피 미중 무역전쟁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 진행 중이기 때문에 중국이랑은 더 이상 거래를 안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남은 인도를 한번 살펴보면 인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인도 정부도 이 미국에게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어요. 하지만 인도는 이천십구 년 기준 인도 제약사들의 에프디에이 검사 통과 비율이 제일 낮은 걸로 유명합니다. 이건 즉 인도 제약회사는 제조 퀄리티가 나오지 않는다는 말인데요. 추가적으로 의약품에 가장 중요한 게 있죠. 바로 안전과 청결입니다. 근데 인도는 이천이십이 년 미국 에프디에이 실사단이 인도 제약공장을 조사하던 중에 이 쓰레기통에서 아세트산에 젖은 문서와 구석 비밀 봉지에 파쇄된 상태로 있던 약물 테스트 데이터 문서를 발견하기도 했고, 인도제약 공장 임원들이 데이터를 조작하고 은폐하려고 했던 흔적이 발견되기도 했었죠. 심지어 인도 최대 제약사 중 하나였던 기업은 의약품에서 유리 조각이 나온 사건도 있었던 터라 사실상 인도 또한 중국과 마찬가지로 미국이 백 퍼센트 의존하기엔 무리가 있다는 겁니다. 현재 미국에서는 자국민 세 명 중 한 명꼴로 미국의 의료 실태에 대해 불만을 표출하고 있으며, 이 불만에 대한 내용은 주로 치료비와 약값이죠. 우리가 흔히 감기 걸리면 처방받는 진통제나 항생제의 가격이 미국은 의료기관의 민영화로 인해 우리나라의 천 배에 달하는 가격입니다. 예를 들어 최근에 코로나 팬데믹 당시 우리나라의 치료비는 단돈 사만 원, 미국의 치료비는 삼억 원이라는 말도 안 되는 금액적 차이가 있었습니다. 왜 사람들이 이 치료비에 대한 불만을 가지는지 아시겠나요? 그래서 미 정부에서는 중국과 인도의 약을 제조받아 수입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위와 같은 이슈들로 인해 현재의 상황보다 더 좋은 최선책을 찾기 시작했는데요. 그 후보로 떠오른 것이 바로 한국의 기업입니다. 중국, 인도, 독일 등 많은 나라들도 후보에 있지만 약을 잘 만들면 비싸고 가격이 싸면 약의 퀄리티가 떨어지는 상황에서 최적의 가격과 퀄리티로 이 퀄 테스트를 통과한 것이 바로 한국이거든요. 표면적인 이유로 미국에서는 에프디에이 진행 시 여러 나라를 후보로 올리겠지만 사실상 결과는 이미 정해져 있는 거나 다름없다는 겁니다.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릴 자료가 바로 이와 관련된 자료인데요. 미 정부의 공식 에프디에이 웹사이트 내에 있는 자료로 여러분도 원하시면 얼마든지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같이 보시면요. 약물시설 현재 등록 사이트는 미국에서 유통되거나 미국으로 수입을 위해 제공되는 약물을 제조, 준비, 전파, 합성 또는 처리하는 현재 등록된 시설을 게시하는 사이트입니다라고 여기 정확하게 적혀 있습니다. 이어서 여기 보이시죠? 약품 제조소 연간 등록 현황 다운로드 파일, 여기를 누르시면 파일이 하나 다운받아지는데요. 이렇게 파일을 열면 만 개가 넘는 기업이 에프디에이에 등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 딱 다섯 곳의 한국 기업이 등록되어 있는 상황인데요. 이곳들 중 현재 제네릭 의약품을 생산 중이며 자체 생산 공장을 보유하고 있는 곳, 그리고 미국인들이 가장 쉽게 걸리는 질병에 관련된 치료제를 생산하는 곳은 단 한 개의 기업뿐입니다. 그리고 이 기업이 바로 현재 미국 식약처에서 품질 테스트에 통과하고 에프디에이 발표가 나지 않았지만 이미 등록되어 있는 바로 제가 말씀드린 그 기업이죠.
이 기업의 가치가 얼마나 올라갈지 여러분들께 따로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다만 미국에 수입되는 팔십 퍼센트의 의약품 중 반 이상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에 따른 매출액 증가는 말로 설명할 수 없을 정도라는 것은 여러분도 다 아실 거예요. 그래서 이 기업에 대한 정보를 이제 확인하셔야 되는데 불법 리딩방 등을 통해서 사기 피해가 정말 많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임시 조치를 해뒀습니다. 사실 이 기업 이름과 기업에 대한 정보는 비공개 영상에 미리 모두 촬영을 해두었는데요. 이 영상을 보실 수 있는 방법은 지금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칠사팔 오일오이로 상한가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순차적으로 해당 종목의 영상과 정보, 종목명 모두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미국 에프디에이에 등록되어 있는 상태인데 정말 언제 발표될지 모르는 내용이라서 사실상 시간 싸움이긴 합니다. 이거 발표되기 전에 미리 자리를 잡아둬야 수익을 낼 수 있는 부분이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빠르게 움직이셔서 꼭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